김장 배추가 아주 튼실하게 잘 크고 있네요. 올여름에 배추 한 포기에, 배추 한 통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 했었는데 도토리도 엄청 많이 하셨네. 자루가 아주 몇 자루씩 이렇게 주워오셨네요. 여기 다 도토리. 네, 지금이 십일월 달이 됐는데 아직도 이렇게 고추가 나오네, 나오네요. 여기는 지금 도토리도 건조하고요. 네. 그래서 고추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지금도 고추들을 따시네요. 이 그랜드 코리아 십이 년 된, 십삼 년 정도 된 건조기입니다. 농업용 전기 메인에는 지금 삼십 암페어짜리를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오십 암페어. 여기에는 메인으로 이렇게 오십 암페어짜리를 달아놓고 농업용 저 계량기 분전하면은 삼십을 달아놓으니까 당연히 저게 떨어지죠. 자, 지금 건조기 이엘비 누전 차단기를 교체를 했습니다. 건조기 자체에 있는 차단기가 오십 암페어짜리를 달아놨는데 여기에다가 이분들이 이걸로 바꾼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차단기가 어, 누전이 되죠. 지금 한번 전기를 한번 집어넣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삼십 암페어가 나옵니다. 그 저기 세 칸짜리 건조기인데 두 칸만 사용하게 되면은 괜찮아요.
예.
근데 세 칸이 다 돌아가면은 암페어가 초과되기 때문에 차단기가 떨어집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계속 여름 내 세 개씩 다 돌렸거든요.
그러면 차단기가 고장 났었죠.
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가 없어요. 해놨어요.
아, 저게 용량이 작은 거예요?
조그마한 걸 갖다가 달았잖아요.
네.
이제 될 거예요.
짠. 아, 식전빵 버터 냄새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짠.
짠.
자, 다 나왔습니다. 돈가스 집에서 이렇게 돌솥밥을 줍니다. 이 집은. 여기는 눈꽃 치즈 돈가스. 응? 썰어서 나왔어?
세로로만.
매일 먹는 제육덮밥을 제육볶음을 왜 여기 와서 먹느냐고 타박을 합니다. 아, 여기 오는 아저씨들은 다 제육볶음 시키시는데? 응? 맛있지?
응, 맛있어.
어쩌다 마주친 맛집입니다. 맛있는 거 먹었을 때 나오는 모션이 있습니다. 자, 맛있는 거 먹으면은 큐, 큐.
너랑 나랑은, 너랑 나랑은.
자, 맛있는 거 사주면 저렇습니다. 이거 설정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도저히 못 먹습니다. 뭐 포장 용기 같은 거 하나, 그지? 종이로 된 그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플라스틱은 좀 그렇고.
야, 아주 잘 먹었습니다. 다 항상 다 정리해 주고 나옵니다. 클리어 원두. 야, 우리나라 좋은 나라야. 여기 커피 주고 자기 안 먹어? 아, 정말 잘 먹어갑니다. 오늘
커피 맛 빵도 맛없다.
고추 전문 유튜버라서 그런지 저렇게 건조기 <laughs> 건조기밖에 안 보입니다. 저는.
그때 휴즈 문제라고 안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그, 그걸 못 구해갖고 뭐 형님이 직접 해갖고 뭘로 했다고 막 그렇게.
휴즈 같은 거는 간단한 문제인데 컨트롤 망가지고 하면 이제 못 씁니다.
음.
그러니까 돈가스 솥밥하고 이렇게 한다는 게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잘 어울려서.
궁합이 잘 맞, 잘 맞아요.
맨 처음에 손님들이 전화 왔을 때 그림이 안 그려진다고들 많이 하셨어요.
맛도 있고. 네. 아,
물어보셨어요.
네.
솥밥은 뭐고 돈가스는 뭐냐고.
음,
저희도 가면 오면서 돈가스 집은 돈가스를 먹어야 돼. 근데 제가 제육볶음 먹고 싶은데 그러니까 전문점에는 전문점 그것만 해. 근데 뭘 전문점이야. 돈가스 솥밥이니까 솥밥도 한식 개념이니까
음.
제육볶음 먹으면 괜찮지 않나 하면서 들어와서 옆 테이블들을 다 보니까 제육볶음을 하나씩 다 시켜놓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오, 이 집 맛있는가 보다.
음식이 다 맛있다고 리뷰를 봐가지고 이제 두 가지를 시킨 거죠. 맛있게 먹었어요. <laughs> 싸가지고 가잖아요, 이렇게.
분점 내시겠는데요? 조만간에.
아니 지금으로서는 뭐 얼마든지.
예?
음.
와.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다른 데 눈꽃 치즈 그거 보면 막 하얗게 위에 눈 온 것처럼 이렇게
거기는 그냥 안 해도 그냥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음.
맛있었어.
네, 너무 맛있었어요, 사장님.
눈곱 치즈는 나중에 넣은 메뉴인데 그런 대로 성공한 케이스죠.
네, 맛있어요.
네. 그리고 식전빵 아주 훌륭합니다.
어, 빵 맛있어요, 사장님.
식전빵.
그거는 그 사실 처음에는 거기에 이제 제가 뭐 빠짐없이 얘기를 해드린다면
<laughs> 가격
음,
빵을 사실은 처음에는 저희가 직접 만들었었어요.
음, 빵 맛있어요.
가, 가성비 갑이지. 완전.
네, 싸고 맛있고.
근데 지금보다 우리 딸이 빵을 만들었을 때 진짜 맛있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완전히 단품으로 팔아도 될 정도로 <laughs> 잘 먹었습니다.
음.
아주.
네, 애들하고 와야지, 선생님.
음, 우리 애들 데리고 와야지.